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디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만다라트를 그려보려고 해요. 만다라트 참 낯설죠? 갈무리하자면 첫 번째, 만다라트가 뭐지? 두 번째, 만다라트 함께 그려보기 정도가 되겠습니다. 어, 만다라트란 네모나게 생긴 계획표를 말해요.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최종 목표를 하나 설정해서 그 최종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여덟 개의 보조 계획을 세우는 것을 만다라트 계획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일본에서 자주 사용하는 목표 달성 계획표이기도 해요. 아마 야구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치듯이 들어보셨을 텐데 일본의 야구선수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이 만다라트를 활용해서 본인의 목표를 달성을 했어요. 그래서 이 만다라트 계획표가 일본 국민들에게 그리고 이제 세계적으로 점점 널리 퍼지게 되었습니다. 오타니 쇼헤이 선수가 직접 작성했던 만다라트 계획표를 살펴볼게요. 오타니 쇼헤이 선수의 만다라트 표입니다. 이처럼 메인 목표를 중간에 하나 적고요. 이 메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메인 목표를 에두르고 있는 칸에 세부 목표를 써줍니다. 그럼 이 세부 계획들이 각자의 칸에서 메인 목표가 되겠죠. 이렇게 하면 메인 중심 목표를 이루기 위해 어떤 세부 목표가 동반되어야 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도 잠깐 이 영상을 일시정지하고 직접 만다라트 표를 그려볼게요. 저는 짜잔, 이렇게 좀 큰 스케치북에 그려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다들 그려보셨나요? 제가 저 거를 먼저 공유해볼게요. 좀 창피한데 짜잔, 네, 이런 식으로 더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잠시만요. 네, 이게 <laughs> 제가 그린 조디의 만다라트표입니다. 일단은 어, <laughs> 창피하지만 공유할게요. 어, 다가오는 저의 새해 목표는 어, 스타트업을 제가 현재 어, 시작을 했잖아요. 그래서 저의 스타트업을 발전시키는 게 저의 새해 메인 목표예요. 현재는 너무 부족한 게 많아서 뭔가 사업을 더 단단히 하고 싶고 또 수익 모델도 확실히 잡아서 진짜 스타트업을 일궈내고 싶은 네, 작은 목표가 있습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서 저의 세부 목표 여덟 개는 건강, 멘탈, 운, 인간관계, 돈, 개인 프로젝트, 가족, 교육 플랫폼 업데이트로 잡았어요. 왜냐하면 어, 스타트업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건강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어, 멘탈도 진짜 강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었고, 운도 따라야 되고, 가장 중요한 돈, 어떤 밑자본이 있어야지 중요하다라는 걸 느꼈고요. 또 아무래도 사업이다 보니까 사람들을 워낙 많이 만나서 인간관계, 그리고 결국 사업을 하기 위해선 어, 나의 퍼스널 브랜딩, 개인 프로젝트도 중요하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고, 사업에 있어서 또 제 삶에 있어서 중요한 가족, 그리고 우리 사업의 메인인 이 플랫폼을 좀 더 업데이트하는 거, 이렇게 어, 네, 상세 목표를 잡았습니다. 좀 더 가까이 보여드리자면, 건강하기 위해서 뭐 걷기, 저녁 소식 천천히 먹기, 역류성 식도염약 잘 챙겨 먹기, 뱃살 운동, 네, 등등 이렇게 적어놨고요. 또 멘탈이 강해지려면 여러 번 생각하기, 일기 쓰기, 지금 쓴 만다라트 계획표 일 일 일 회 체크, 잠 푹 자기 등등을 썼습니다. 네, 운은 어, 네, 인사 잘하기, 역지사지 생각하기, 친한 친구 가족들에게 더 잘하기, 웃기 뭐 등등을 써놨습니다. 어, 그 다음 돈을 보면 네, 아르바이트하기, 아껴 쓰기, 자주 걸어다니기, 알고 있는 관계자들 컨택 등등을 써놨습니다. 네, 그리고 교육 플랫폼 업데이트를 이제 이 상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어, 네덜란드 현지인 컨택, 그리고 현재 같이 일하고 있는 코치들한테 관심 더욱 기울이기, 웹사이트 리뉴얼하기, 고객 데이터베이스 업데이트 등등의 네, 이렇게 여덟 개의 세부 사항을 썼습니다. 네, 또 가족은 네, 이러이러한 계획을 세웠고요. 마지막 개인 프로젝트. 어, 개인 프로젝트를 이제 잘 하기 위해서 책 개정판을 준비할 거고, 또 크리에이터 콜라보 컨택을 해보고, 어, 하고 있는 유튜브를 꾸준히 하고, 인스타그램도 꾸준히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세부 계획을 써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거는 어떠신가요? 궁금합니다. 오늘은 함께 만다라트를 그려보면서 계획을 세워봤는데요. 여러분, 인생은 긴 레이스라고 하죠. 우리의 마라톤을 서로서로 응원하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우리가 얼마나 이 목표를 이뤄냈는지 공유하면 좋겠고, 혹시나 이뤄내지 못한 게 있더라도 서로서로 다독여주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도 유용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